좀 너무 가난한 올인 말고 좀 찔르면서 운영하는, 그러니까 진무기형 build 느낌으로 해볼게, 한번.
아, 오케이. 네. 네.
정찰은 내가 빨리는 못 가준다.
네.
예, 빠른 마린 build라. 아마 너가 한 8ling, 10ling 나올 때쯤에 내가 4marine 한번 나가줄 거거든?
네.
그때 한 명 눈치껏 우리가 잘 찔러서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서치 해볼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 오버는 9보고 6, 7링에 좀 뛰어나죠?
네.
내가 3시랑 5시 봐줄게. 아, 이거 9시 풀토네. 오케이. 조금 자리 안 풀토, 오케이.
9시. 9시, 9시.
조금 안 좋긴 한데. <clears throat> 링을 너가 원에 플레이 하더라도 다 무조건 빼야 된다. 괜찮아?
네.
3호가 저그야, 그리고. 3시 아니면 5시. 3시 저그라고.
그냥 완성큰 할까요? 바로?
하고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3시 발탈이다.
맞죠? 오케이.
응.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숨겼다가 한번 가볼래? 아, 까비. 걸렸네. Sunken하고 링은 다 빼줘, 무조건. 9시가 포지거든, 나한테? 이거 포 내가 치즈로 잘 뚫고, 나중에 그거 할 거야.
네.
그거 나한테 빼놓고, 여기서 한번 때려줄게. 후속링은 1시 쪽으로 돌아서 3시 견제하면 때려봐.
네.
4링 발때 가버려.
오, 바로 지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서. 뒤로 빼면서.
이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싸워도 된다. 7시. 고. 나 후속 뒤에 마린 와.
많아요.
빼면서. 나 뒤에 마린 오면 빼면서. 오케이. 지금 다시 고. 3시, 7시. 잘 싸웠다, 잘 싸웠다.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오케이, nice. 치즈 한번 갈 거야. 천천히 맞춰서 힘싸움 해주면 돼, 이제는.
네.
무조건 이거 컨싸움이거든, 이제부터.
오케이.
Sunken 하지 말걸.
Not enough minerals.
내 오버가, 뭐야, 아.
상대 포 이거 질라는데 내가 치즈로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네, 갈게요. 링 빠졌어. 먼저 갔어요, 저기가.
오케이. 아, 필요 없. 내가 다 혼자 막으면 돼.
네.
우리가 이기는 build야, 지금.
링 다시 갔어요.
오케이. Go.
먼저 가, 먼저 가, 링.
Go, go.
가는 중.
오케이, go. Go. 포 먼저. 링만 이기면 끝나.
아, 이 링 뽑아.
Not enough minerals.
Pylon 깨고.
본진.
오케이.
보내줄까요?
아, 내가 알아서 막을게.
Forces are under attack.
센터 가자. 링 소수 견제 잃으면 안 된다, 이제.
아, 예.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안 할게요, 이제 이거.
오케이. Zealot부터 먹어. 나랑 같이. 빠르게. 오케이. 센터 over 잡고 천천히 할 거야. 우리가 한 방 아직 있으니까.
저거 one sunken 지었어요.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이거 zealot 먹을게요.
오케이.
Zealot 먹었거든요.
오버 잡았다.
나 이거 링 들어가도 되나?
오케이. 아니야, 가자. 이러고 3시에 가야 돼.
네. Zealot 한번 밀어넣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 포 먹으러 간다.
오케이. over 하나 잡아서 살 제대로 안 지켜도 괜찮아. 천천히 들어가자. 다 오면.
One sunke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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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내가 자리가 좋아. 포지션 좋아.
뒤에 marine, 뒤에 marine.
Your forces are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구름 패고. 끝난 것 같아. 천천히 이거 빼줘. 나 뮤탈 점사 해놨다.
보낼게요, 링.
Zealot만 트면 이긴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뒤에 이거 zealot marine 지켜줘.
네. 아유, 뒤에 거 marine 이미 끊겼어요, 이거.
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Your forces are
세시 거도 좀 지켜주라. 세시 거 zealot 잡아야 된다. 괜찮아.
템 한번 해줘.
ling 소모하고, ling부터 소모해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그럼 취소 좀 시킬 수 있나, 계속?
응? 빡세긴 한데요.
아, 그래? 그럼 일단 천천히 해보자. 그럼 운영하자, 여기서 그냥. Ling이랑 marine 합체해서 어차피 탈이 하나밖에 없거든, 지금?
네.
나 이거 그냥 SCV 째면서 아카 가면서 할게, 천천히. 계속 합체하면서 해보자, 한번.
링 잠깐 저쪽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질 먹자, 국. 먹은 게 나아. 응, 계속 소모하면서 우리가 병력 이득을 봐야 돼, 지금은.
네.
오케이.
혹시 12시 마린 와줄 수 있나, 이거? 질러 저거.
하나 가줄게.
아, 못 오겠네. 잠깐만요.
너가 ling 와줘야 돼, 지금.
Forces are under attack.
계속 보내고 있어요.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가고 있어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zealot에 좀 붙어줘. 무조건 zealot부터. 오케이. 질 잡아줘. 오케이. 할만하다.
Your forces are under
나 아카데미 올리는 중.
네.
오케이. 탈 개피다. 링부터 잡아주고. 오케이. 탈 이제 내가 마린 아무것도 못하겠다. 센터 깨고 째면서 운영하면 된다.
네.
토스도 돈 많이 써서 tech 느리거든?
Not enough minerals.
우리가 좋은 것 같아. 드론 지금 좀 째, 민철아.
네. 살짝 9시 압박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견제 좋아. 오케이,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포 이제 올라가요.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무리 안 해도 된다잉.
네.
상대 ling 많이 먹었다. 쭉 드론 째면서 운영하자. 너 lair까지 눌렀네. nice. 상대 이제 추가 뮤탈 찍힐 거니까 생각 살짝 하고.
네.
나 이제 turret 지으면서 스팀팩 눌렀다잉. 스팀부터 사야겠다. 생각이. 스포 하나 더 해놔. Spawning 쪽에.
예.
나중에. 근데 내가 잡았게, 아래로. Nice, 잡았다.
셋이 그냥 링 한번 던질게요.
아니야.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링 하나만. 링 하나만. 네.
아, 하나, 그런 거 정찰은 좋지.
Not enough minerals.
건설 좀 nice지.
스파 이제 완성. 이제 완성.
오케이, 오케이. 존나 유리, 존나 유리, 존나 유리.
이거 링 나 들어가도 되겠는데, 잠깐만.
오케이. 오, 좋아. 괜찮은데? 오, spire 깨는 거 좋다. 내가 쌤 잡아줄게. 좋아, 민철아, 다 왔어. 와, 오케이, nice.
링 들어왔어요?
저 드론 그냥 일 못하는 거 자체가 개 쌉 이득이야, 우리가. 나 marine medic 나와서 센터 zealot 개패는 중. 나 공원 marine까지 눌렀고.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ice. 그 자리가 되네. 존나 유리한 거 같아, 그냥. Dragoon이다. 민철아, 뽕ling 찍어줘. Dragoon이야, 혹시?
몽링 오케이. 스파 올리긴 했거든요?
올려놓고 ling만 찍으면 될 것 같아, 그냥. 응.
여차하면 3시 그 링 한 번 더 들어가도 되거든요?
아, 오케이, 그래도 돼.
저한테 와요.
오케이.
잘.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나 spire 위치가.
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가 급해서 그 쳐줄 여유가 없을 거야, 지금 그것까지 때릴.
스파 깰게요, 그냥.
오케이. 그리고 후속ling은 9시 살짝 와주면 좋고.
드론 때리는 중. 드론 잡는 중.
오케이. 9시 벙커 좀 하게 도와주라. 벙커 하면 끝나, 그냥.
네.
Not enough minerals.
Nice.
드론 많이 잡았어요.
Nice, nice. 9시 ling 한번 던져주고, 또. 오케이. 시간만, 오케이. 됐다 할게, 그냥. 소모 자체가 우리가 이득이야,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뺄게.
네.
오케이, 벙커 라인만 지킬 거야, 그냥.
들어온다. 이거 들어오려고 하나. 생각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
Upgrade complete.
하나 더 잡았고.
네.
Not enough minerals.
벙커 더 해야 되겠는데? 벙커.
응, 더 할게, 더 할게. 뚫려도 내가 후속 또 나가면 돼서 괜찮아.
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뮤탈 근데 나오려고 해요, 이제.
오케이.
형, 저 뚫어요, 저기. 벙커, 벙커, 벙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ng 던져주고. 오케이. 벙커만 지켜볼게, 계속.
Base is under attack.
벙커.
오케이. 헌터 지원 가능?
저, 뮤탈이거든요. 일단, 저거한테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
센터 방어 가능한가? 아니, 그냥 지켜줄게요, 같이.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이러면 내가 위험하지 않나?
Ling 위주로 좀 찍어야 돼, ling 뮤탈.
Your forces are under
나 후속 많이 있거든, 그래도. Help 바로 가줄게.
흔들면서 ling 찍어봐. 12시 같이 한번.
스파는 깼어요, 스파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 내 쪽 marine이랑 먼저 합체, 탈. 셋이.
네.
Hatchery만 살리면, 하나만 살리면 돼, 그냥. One hatchery만 살리면 이겨.
여기 메탈.
오케이. Help 가는 중. 탈 나랑 먼저 합쳐야 된다. Marine이랑.
네. 여기 링도 있어요.
오케이.
고.
Go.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ing 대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니야, 아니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탈 싸워줘. 지나?
두 마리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일단 막았다, 막았다. 일단은 버텨보자. 저기 spire 없으니까 버텨보자.
아, spire 없어요, 맞아요. 네 마리? 네 마리 있네.
4뮤탈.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그냥 저 갈게요.
Help 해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호 센터에 또 박으려 그래요.
오케이. 움직임으로 천천히, 천천히. 나 이거 이번에 나오면 갈게.
일단 이거 그냥.
오케이. 이거 내 marine medic 맞춰서 러시 해줘.
기타는 제가 해볼게요, 한번.
오케이. 저쪽 더 빡세, 지금. 서로 빡세. 대기.
조조 비봉주 신규 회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쭉 뺄게, 그냥. 아니, 나 help 빨라, help 빨라. 괜찮아. 시간만 벌어봐. 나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Ling 최대한 살려놔. Hatchery 날라가도.
네.
나 오베럭이라 이겼어. 막으면 끝나. 내 왼쪽에 marine 보이지?
네.
오케이.
근데 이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Ling 왼쪽으로 와. Go.
싸울게요, 그냥. 이거 이제.
오케이, go. 드라이 빨리 붙어줘, 빨리, 빨리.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센터로 ling 바로 가죠. 셋이 다 빼고.
네.
샘포만 안 되면 우리가 샘 방어하면 이긴다, 여기 다시. 움직임 좋아. 내 marine 맞춰서 천천히 가자, 같이. 포션 걸리거든, 아직. Go! 가자, 가자. Go, 바로 go. 오케이. Nice.
스파는 있나 한번 체크 한번 할까요? 아, 스파 안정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피크 딴 거 필요 없어. 이겼어, 이미.
9시 방금 다시 박을게. 너 드론 째도 돼, 이제.
그럼
안정권. 그리고 링으로 몰몰만 하나만 찾아봐봐. 토스나 저그 몰몰 있긴 할 거거든? 아, 없을 수도 있겠다. 있으면은 찾아보면 되니까.
오버 가능한가?
내 마린 도와줄게, 후속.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지켜줄게. 나이스. 뮤타 많이 때렸다. 아니, 반피 정도?
이거 한번 3시로 한번 또 생각할게요.
Upgrade.
아예 같이 가자, 갈 거면. 아껴놔.
아, 오케이. 그럼 3시, 9시 좀 한 더 벙커 박아야겠는데? 9시 스킨 가능해요? 보 하나 좀 더?
아홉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냥 드라곤이야. 지금 돈 없어, 그리고. 몰몰만 없으면 우리가 이겨, 어차피. 안 가도 돼.
몰몰 일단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겼어. 오케이. 셋이를 같이 때리자.
제 본진. 제 본진 왔어요.
버려, 버려. 그냥 셋이 죽이면 끝나잖아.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오케이. 셋이 들어갈게. 오케이. 링부터 고, 셋이 고, 민철아 고. 링.
고.
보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센터 안 돌리죠?
센터 절대 안 뚫림.
3시 마린 정면.
오케이.
Base is under attack.
3시 마린, 3시 마린.
오케이.
아, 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공이 1, 2런 마린이라 상대가 아무것도 못해. 뒤에 벙커 많아. 괜찮아. 안전빵 5벙커 해놨어.
3시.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예.
와.
빡셌다. 되게 빡셌다.
그니까, 아, 이 자리가 우리가 안 좋은 자리였어. 내가 토스한테 막히잖아.
그러니까요. 아, 개빡세네.
와.